오늘의 말씀 출애굽기 21장 28절에서 36절까지 말씀입니다. 소가 어떤 남자나 여자를 받아서 죽이면 그 소는 반드시 돌로 쳐서 죽여야 한다. 처형된 소는 먹어서는 안 된다. 이 경우에 소의 임자는 형벌을 받지 않는다. 그러나 그 소에게 받는 버릇이 있는데 그 임자가 남에게 경고를 받고도 단속하지 않아서 어떤 남자나 여자를 죽게 하였으면 그 소만 돌로 쳐서 죽일 것이 아니라 그 임자도 함께 죽여야 한다. 그러나 피해자 가족이 원하면 소 임자를 처형하는 대신에 그에게 배상금을 물릴 수 있다. 그때 그 배상금 액수는 재판관이 정한다. 또 소가 나이 어린 소년이나 소녀를 받아 죽게 하였을 경우에도 그 소임자에게 같은 법을 적용한다. 소가 남종이나 여종을 받아 죽게 하였으면 소임자는 그 종의 주인에게는 30세겔을 주고 그 소는 돌로 쳐서 죽여야 한다. 어떤 사람이 구덩이를 열어놓거나 구덩이를 파고 그것을 덮지 않아서 소나 나귀가 거기에 빠졌을 경우에는 그 구덩이의 임자는 짐승의 임자에게 그것을 돈으로 배상하여야 한다. 그러나 죽은 짐승은 구덩이 임자의 것이 된다. 어떤 사람의 소가 그 이웃의 소를 받아서 죽게 하였을 경우에는 살아있는 소는 팔아서 그 돈을 나누어 가지고 죽은 소는 고기를 나누어 가진다. 그 소에게 받는 버릇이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 임자가 단속하지 않았으면 그는 반드시 살아있는 소로 배상하고 자기는 죽은 소를 가져야 한다.
예전에는 종종 버스가 내리막길을 내려오다가 브레이크 문제로 사고가 나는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고를 조사하다 보면 기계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을 알면서도 임시로 수리하고 운행을 계속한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버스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대로 운행을 시킨 사장, 여기에 대해서 적절한 대응을 하지 않고 그냥 운행을 한 기사가 처벌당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그들은 그렇게 사고가 날 줄 몰랐다라고 변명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책임을 회피하는 것일 뿐입니다. 미리 문제가 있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조치를 취하지 않은 이들은 미필적 고의의 죄를 범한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가축을 키울 때에 미필적 고의로 타인이 입을 손해에 대해서 미리 규칙을 제시하십니다. 물론 말을 알아듣지 못하는 소와 같은 짐승을 완전히 제어할 수는 없기에 소가 갑자기 사람이나 옆집의 소를 받아 죽이는 경우는 소를 죽이고 배상하는 것으로 갈음합니다. 그러나 소가 본래 받는 버릇이 있고 그 버릇에 대해 주인이 경고를 받았던 경우에는 단속하지 못한 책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가 사람을 죽이면 주인도 함께 죽어야 하고 또 구덩이를 파고 조치를 취하지 않은 사람도 사고가 났을 때 그 책임을 져야 합니다. 사고의 위험을 인식하고도 조치를 취하지 않는 것은 책임을 다하지 않는 죄입니다. 모든 믿음의 사람은 주위 사람, 한 교회 안에 있는 성도의 삶에 관심을 기울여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우리가 책임을 다하지 않은 것이 그들을 어렵게 하는 원인이 될 수 있음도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나의 조그마한 행동 하나가 다른 사람에게 큰 영향을 끼칠 수 있음을 기억하고 언제나 주의하며 모든 일을 선하게 조율하며 책임을 다하고 나의 책임을 회피해서는 안 됩니다. 만일 일어난 손해의 근원이 나의 부주의함에 있었다면 우리는 반드시 손해를 입은 사람에게 배상해 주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갖추어야 할 태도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당신의 하루의 삶 가운데에 옳지 않은 일, 타인을 손해보게 하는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다시 한번 당신의 책임을 회피하고 있는 것은 없는지 돌아보십시오. 그리고 의무를 감당하십시오. 우리가 의무를 감당한다는 것은 말로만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부주의하여서 책임을 다하지 않아 일어난 상대방의 손해에 대해 끝까지 배상하고 더 이상의 피해가 없도록 조치를 취하는 것입니다. 말로만 미안하다고 용서를 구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책임을 다하는 것이 아닙니다.